오늘은 네, 노래를 불러볼 거예요. 그래서 제가 화면을 가렸어요. 네, 어쨌든 예, 해볼게요. 시작할게요. 미안해 미안해 하지마. 이건 방송사고잖아. 정말 놀랐었잖아. 정신 바짝 차려야 해. 내 방송이잖아. 방송 못해도 이해해줘. 제발 정말 이해해줘. 악플 달아도 되니까 제발 이해해주세요. 더 좋은 방송을 향한 욕심이 집착이 되어 사고쳤고, 혹시 이런 너 때문에 힘들었니? 아무 대답 없는 너 바보처럼 왜 나를 화내지 못해. 나 큰 사고 쳤는데 나의 방송 그리고 구독자들, 그러니까 제발 봐주세요. 양띵님처럼 유명한 의사가 될 거예요. 근데 내 맘대로 될 수가 없으니 그런 많은 노력을 해야겠죠. 그러니까 앞으로 잘 부탁해요.
이제 나 이거 줘봐.
네, 끝났습니다. 비록 1분 50초가 다 되는 노래였지만, 네, 좋으신 분, 네, 잘 들으신 분들은, 네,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. 구독도 눌러주세요. 네, 악플 달아도 되니까요. 제발 구독이랑 좋아요 해주세요.
안 해준대?
네, 그럼 안녕히 계세요.